여기로 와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들켰나 이거? 허허, 깜짝 파티다. 와, 나 이거 들키는 줄 알았어 여기에. 안 들켰네 다행히. <laughs> 라인은 타긴 했는데 좀. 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뭐지? 제이스한테 까부네? 아, 안녕하세요. 이번에 할 챔피언은 제이스 대 라이즈입니다. 갱플인 줄 알고 방어력 들었는데 <laughs> 라이즈가 나오네. 진짜 요즘 시대에 미드 갱플 하는 사람이 있나? 아무튼 이거 상대 조합이 그렇게 tanky한 애들이 없어서 제이스가 무난히 크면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무난하게 이길 것 같네요, 이 조합은. <clears throat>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누누가 그냥 굴리면서 갱 오면 다 잡겠다. 라이즈 탈리야 진짜. CC 한번 걸리면 딜 넣어서 그냥 다 잡겠는데? <clears throat> 그리고 라이즈가 유성이어서 더 잡기는 쉬워요, 예전보다. 원콤에 죽일 수 있겠는데? 유성이 영감을 들었네? 잠수하지 마세요. 근데 유성이 영감은 너무 괘씸해요 저거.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들어온 것 같으니까 여기서 대기 타고 있으면 라이즈 올 것 같다, 뭔가 느낌. 아니면 탈리아 빠졌고. 라이즈가 집 갔다 오려나? 집 갔다 아, 아니네. 뭐야, 이쪽으로 오는데? 1레벨 딜교환 봐야 돼요. 세게 때려야 세게. 라이즈가 여기 있거든요 지금? 봐봐. 포션 먹으면서 때릴 수 있을 만큼 때리고. 오케이. 딜교환 게이득 봤어요. <clears throat> 포션 2개 뺐다. 나이스. 앞무빙 쳐주면서 어차피 라이즈 W니까 Q 그냥 아무렇게나 막 써도 맞습니다. <laughs> 저 원거리 먹다가는 딜견 당하겠는데? 이 찍고 2레벨. 라이즈 초반에 이렇게 포션 많이 먹게 되면 bottom 이기나? 저거 마나 부족 돈을 모아야 되거든요 일단 첫 귀환에. 근데 저렇게 마나 많이 쓰면 좋아요.
퍼스트 블러드.
일단 첫 귀환에 연은 못 뽑게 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져. 포션이 없으니까 유지력이 힘들죠. <clears throat> 앞무빙 좀 해주고.
누누가 지금 두 캠프 먹었고. 느낌이 이거 와드 없으니까 좀 화려야 되거든. 아, 이거 잘못 썼다. 이렇게 누누 갱 오니까 지금부터 호응 슬로우 묻히고. 오호, 완벽하다. 운전의 고수인데? 이 친구? 역시 누누 장인. 이러면 라이즈 14마리니까 내가 킬 먹었으니까 800원 있거든. 쟤 500원이니까 사파이어 수정? 아니면 암흑의 인장 사올 것 같네요. 텔 빠졌고 라이즈. 인장 사올 것 같다? 봐봐. 저럴 것 같더라. 상거리 와드 박았고. 제이스는 첫 기한 때 얼마를 모으면 좋냐면 1100원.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1100원 모으면 좋아요. 1100원.
아군이 당했습니다.
왜 가만히 있냐? 이 라인까지만 먹고 집 가면 완벽하겠네요. 오케이, 집 갔다가 여기에 텔와드를 박아두고 탈장만 산 다음에 라인이 이제 풀릴 거거든요? 뒤텔을 한번 타보자. 된다면 만약에. 안 될 것 같긴 한데 안 된다? 텔 타고. 어허, 누누 죽을 뻔했는데? 라이즈 풀이 안 빠져서 포키 한번 맞아봐. 까비. 망치 때렸으면 완벽했는데. 그래도 있는 포션 다 뺐거든요? 이 아래 내려가줘야겠다. 뭔가 하나쯤은 잡을 것 같거든, 여기 내려가면? 기분 탓?
하나도 못 잡을 것 같기도 하고. 어? 잡았네? <laughs> 게이득. <clears throat> 이러면 게이득 봤어. 못 잡을 것 같았는데 잡았다. 이거 멀리서 poking 쏘고 맞추고 들어가자. 그래, 미니언 맞췄어요. 이 정도만 들기만 해도 손해가 아니에요. 어차피 나는 포션이 많기 때문에. 무슨 드래곤이야? 집 갈 것 같은데? 그냥? 이 라인에 집 안 가면 보내주자 저거는. 골드 먹고 나는 저런 거 괜히 잡으려다가 망할 수도 있기 때문에 도박은 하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어차피 집 가면 지금 템 잘 나와. 이런 거 이속 붙여주고. 지금 맵 보면 상대 레드가 20초 남았잖아요. 이거 달려가서 탈리아 잡을게요. 지금 이 정도 템이면 탈리아 원콤 나거든요? 최대한 빨리 가야 되니까 이속 한번 키면서. 이 가는 길목에 와드가 없을 거란 말이야, 내가 알기로. 없을 거야. 어차피 미드 주도권도 저렇게 계속 오리아나한테 있어서. 지금 나오긴 했는데 아직 안 늦었어. 괜찮아. 딱 가면 탈리아가 먹고 있을 것 같아. 자, 1, 2, 3. 올 거예요. 탈리아 저기 있네. 일단 먹어요. 여기로 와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들켰나 이거? 허허, 깜짝 파티다. 와, 나 이거 들키는 줄 알았어. 여기에. 안 들켰네 다행히. <laughs> 라인은 타긴 했는데 좀. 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뭐지? 제이스한테 까부네? 여진도 아닌 게. 나 제이스야. 아 뭐야, 잘못 썼어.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냥 맵 보고 뭐가 먼저 나오는지 확인만 하시면 설계를 다 하실 수 있어요. 탈리아 저기 있고 라이즈 한 번 더 잡자. 이거 눈 오면 잡거든요 이거. 아, 들켰어 눈. Bottom이 잘 견뎌주면 좋겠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까비. 이거는 top이 캐리해야 되는 판이다. 내가 캐리할게. Bottom은 어쩔 수가 없다. 최대한 라인을 이제 없애야 돼.
포탑을 파괴합니다.
내려가줘야겠는데 이거? 한번? 라인 밀고 나는 자, 2800원 있죠 지금? 그냥 집 가면 돼요. 여기서 더 뭘 하려 하지 말고. 여기 핑크 있었네. <clears throat> 여기에서는 상대가 다 물몸이니까 드락사르에 신발 똥신 사고 요거랑 돈 모아서 헤르메스까지 사오자. 상대 조합에는 헤르메스가 좋아 보여. 내가 더 날뛸 수 있을 것 같아서 헤르메스 신으면. 텔 이제 돌고. 오케이. 미드 가서 poking 한번 쏴줄까 이거? 그냥 내가 미드를 받아 먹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이거 포탑 치러 올 것 같거든요 느낌이? 안 치러 오네. 나도 텔 간다. 나도 텔 간다. 더블 텔, 더블 텔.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좋아. 포션 다 빨고. 갱플랭크 저 미드에 있죠? 포탑골도 좀 챙겨 먹어야겠다.
조심하세요.
또 이게 제이스랑 오리아나가 포탑 깨는 속도가 엄청 빨라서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정도면? 궁. 궁 박아봐. 어? 미안. 와, 저기 빗나가네? 존나. 어허. 뭔데 이거? 와, 세. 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센데 왜 맞추질 못하냐 나는? 허. 아, 저거 맞았으면 진짜 겁나 아팠을 텐데. 좀 아깝다. 이거 탈리아가 아까 죽었잖아요. 또 레드 가면 돼요. 지금 20초 남았죠, 레드. 상대 레드. 분명히 이거를 갱플랭크가 먹을 거란 말이야. 탈리아는 지금 골렘 먹고 있을 거야. 아닌가? 레드 올 텐데? 이거 먹고 있다? 여기 숨자, 여기 숨자. 어? 걸렸나? 아, 움직이지 말걸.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개손해. 괜히 움직였다. 여기 자리가 좀 안 좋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그냥 가만히 있었으면 땄는데. 마나 다 써도 상관없어요. 어차피 이거 꿀열매 두 개나 있으니까 위쪽에. 레벨업 좀 해야겠다. 이거 레벨 다 따라왔네 이제. 아니다, 킬 따러 가야지. 허허, 다 들켜버리잖아. Bottom 깨라고 이러면. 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반피 반피 반피. 야, 잡아라. 아, 3인궁 좋았는데. 아, 여기 5명 다 있어 무슨. 제약골드. 아, 손해. 괜찮아, 이 정도면 뭐 시도해볼만 가치는 있었다. <clears throat> 아, 원래 잘 컸을 때 던지면 안 되는데.
불안한데 이거 bottom 괜찮나? top 가서 다시 라인 받아 먹읍시다 이거. 너무 신나서 게임을 던지고 있어 내가. 다시 밖에 만다. 누가 먹었지? 라이즈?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나이스. 라이즈는 괜찮아. Bottom 안 죽지? 그래도 게임이 유리한 거 치고는 이거 내가 잘해야 돼서 상대팀이 또 이게 저력 있는 조합이란 말이야. 잘해야 돼 이것도. 시야 잘 먹고 잘 자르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이거. 오케이. 오히려 우리가 자르면 괜찮지. 루시안이 저거 밀고 내려올 것 같단 말이지. 내려가는 차하고 다시 올라가서 여기 숨어있자. 와, 나 QE를 못 맞추네. 바로 앞에 있었는데. 허허, 괜찮아. 접히면 죽을까? 와, 저기 안 죽어? 데마시아 없지. 너무 아깝고. 나는 저렇게 쉽게 올 줄 몰랐어. 이번 판은 좀 아쉬운 게 많구만. 집 가야겠다. 라인 다 막았으니까 집 가서. 아니, 와드 있네? 도망가 도망가. 탈려온다 탈려온다. 다음 템을 요우무까지 삽시다. 요우무만 나오면 딜 엄청 세죠. 요우무에 롱 소드 하나 더 사고. 라이즈가 이제 닌탑 나와서 좀 세겠다. 텔이 있으니까 내가 bottom 갈라 했는데 텔을 타버리네. 오리아나가. <clears throat> 이러면 직선 붙어서 한번 가는 길에 정글몹도 챙기고.
여기 와드가 있는데? 라이즈가 CS 사이드에서 잘 주워먹고 있네. 아주. 그거 맞냐 얘들아? 루시안 어딨어? 허허, 좀 아쉬운데? 싸우지. 아, 뭔가가 좀 아쉬워. 이 게임 자체가. 라이즈 내 레벨 따라오는 거 아니야 이거? 아, 공쓰지 까비. 딜 엄청 센데 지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다음 템으로는 일단 쟤도 AP가 좀 세니까 주포 살게요. 주포 사주고 핑화에 이거 와드보다는 이거 많이 사는 게 더 나은 것 같아. 핑크 와드 아니 뭐냐 그 뭐냐 렌즈 많이 돌려서 와드 지우는 게 더 효과적인 것 같아요 지금은. 살짝 위험한데? 일단 여기 no ward.
제압되었습니다.
허허, 라이즈 잡아 라이즈.
적을 처치.
갱플랭크 어딨냐? 갱플랭크 bottom에 있네. 게이드. 쐐기를 박았다 이번 한타로. 서렌 나왔네요. 네, 제이스. 라이즈 상대로 만약에 라이즈가 결의를 안 들었다 이렇게 패주시면 됩니다. 예, 달달하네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GG.